배달료 8km 2,900원, 5콜에 3,500원. 제가 2년 전인가 쿠팡의 배달 기본료 최종 종착지가 700원이라고 말씀드린 적 있습니다. 그때 수많은 분들이 쌍욕 날리셨죠. 지금 어떤가요? 한 집 픽업 시 두세 번째 픽업 기본료는 700원 현실이 되었습니다. 배달료 지불된 게 업주 2,900원 뿐인데 단가가 이 모양이죠. 쿠 나타나기 전이나 직후에는 기본 배달료 3,000원을 가지고 업주, 소비자에서 3,000원 자율에 맡겼고요. 이게 시장의 자율성에 해당하는 겁니다. 그래서 무료 배달을 하고자 하는 업주는 3,000원을 본인이 전액 지불했고, 배달료 지원에 단돈 한 푼도 못 낸다는 업주는 소비자가 3,000원 전액 지불했습니다. 거리시간 기피지역 할증은 대부분 소비자가 부담해야 하는 항목이었고 기상할증은 업주가 적용했습니다. 그렇게 거리시간 기상상황 업주 재정 능력에 따라 배달비를 계산했는데 지금은 영하 50도 폭염 40도 지구 종말급 폭설 한강범람 400km 20시간 내내 그 어떤 조건도 상관없이 2,900원에 배달을 하는 것으로 계약되고 있습니다. 파격적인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2,900원조차 지원 못하겠다는 업주가 99%입니다. 2,900원조차 부당하다고 하죠. 그러면서 본인이 직접 배달하는 건 억만금을 받아야 한다고 하네요. 소비자가 마찬가지입니다. 언제부터 배달비를 받았냐는 말도 안 되는 논리를 펼치죠. 언제부터 직원들에게 돈을 줬나요? 제가 어릴 땐 밥만 먹여주면 시키는 일 다 하는 머슴들이 널리고 널렸었는데 말이죠. 모든 상품에는 인건비를 포함하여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당하게 지급되어야 할 인건비를 가장 먼저 시비를 걸죠. 최저시급 때문에 인력 운용을 못한다는 업주들, 최저시급도 안 주면서 하루 종일 일 시키려는 사람들, 정당하게 지불되어야 할 배달비가 부당하다는 사람들, 대한민국은 인건비가 왜 이렇게 싸구려 취급을 받고만 있을까요?
이번 업데이트 배민 욕 나오는 게 예전에는 앞단가 오르면 콜이 있구나 판단. 이번 업데이트 전에는 뒷단가 오르면 콜이 있구나. 근데 이번 업데이트는 뭐 쿠팡처럼 포크가 뜨나. 보통이라도 콜 좀 있는지 알아야 버티든가 들어가든가 판단하는데 쓰레기 같은 업데이트 짜증나네.
쿠플도 답 없네요. 개똥콜 안 빠지는 콜들만 모아서 주고 픽업거리 2km 넘는 거 두 개 줘서 픽업하고 도착거리 2km 넘는 것 같는데 삼다리 차라리 일반 배민 타면서 거절할 거 거절하면서 타는 게 나을 듯요.
배민은 사업 접을 것 같다. 저만 그런 생각하는 거 아니죠? 쿠플은 픽업지 할증 배달지 할증 많이 주는데 베플은 하나도 안 주네요. 기사들이 웬만하면 쿠팡 타려는 느낌이 많아요. 그러다 콜사 때문에 배민 타조 단건 배달 알뜰 배달 플러스 쿠팡 따라하기 바쁜 배민이 픽업지 배달지 할증은 안 따라하네요. 시장 규모가 4조 40조 차이인데 가랑이 찢어지나 봅니다.
배민의 한 그릇 배달이 정말 최악인 건 하다못해 점주들이 미끼 상품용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지도 않는다. 해당 상품의 상호명을 클릭하면 본진으로 이동할 수 있게라도 해주던가 아무리 눌러도 해당 업체의 다른 상품을 볼 수 있게 만들어주지도 않았다. 이건 뭐 아예 자신들 PB 상품 마냥 자영업자들의 영혼을 거저먹는 형국. 그럼에도 장사가 안 되는 영세업자들이 놀 수 없으니 마지못해 한 그릇 배달에 등록을 하고 일은 하게 만든다. 정말 최악이다. 7,000원짜리 만원짜리들 무료 배달로 팔면 100원이라도 남으니 하라는 건가? 정말이지.
한 푼이라도 목매는 자영업자들의 심리를 파고든 최악의 마케팅이 아닌가 싶다. 하다못해 해당 업체의 다른 상품도 구매할 수 있게 상호를 클릭이라도 하게 해주던가 하지. 아무리 봐도 최악이다 이건.